자, 육백구십팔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유리함수와 요놈을 만족하는 두 자연수 a, b에 대해서 얘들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. 이때 에프에이는 삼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k의 값은 이래요. 자, 그럼 먼저 내가 요놈부터 x 대신에 a를 대입하면 a분의 k, 그 다음 얘는요 x 대신에 b를 대입하면 b분의 k, 그 다음 요놈은요 x 대신에 십이를 대입해서 십이분의 k가 되어줍니다. 그럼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등비 중항에 의해서 요놈의 제곱은 양 끝항의 곱, 즉 십이에이분의 k제곱. 그럼 k제곱 약분되고요. 결국 b제곱이 십이에이가 되어주죠. 자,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b제곱이 어떤 수의 제곱이란 얘기입니다. 근데 이 십이라는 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a잖아요. 맞아요? 그러면 요놈이 제곱수가 되려면 a는 삼을 일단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여기에 삼 곱하기 일의 제곱이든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든 삼 곱하기 삼의 제곱이든 제곱수를 만족을 해야 되니까요. 됩니까, 여기까지? 자, 근데 아까 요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된다 했잖아요. a는 십이보다 작아야 합니다. 그러면 얘들은 다 안 되죠. 그러니까 a가 삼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a가 삼이면 b제곱이 이제곱 곱하기 삼제곱이니까 b는 이 곱하기 삼, 육이 나와줍니다. 자, 그래서 a는 삼, b는 육인 거죠. 그 다음 이 조건으로 가보면 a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 삼이 삼이래요. 그럼 얘는 삼분의 k와 같고 k는 구가 나와주네요. 그럼 이제 a 플러스 b 플러스 k라는 건 삼 플러스 육 플러스 구가 되고 답은 십팔이 나와줍니다. 답은 오 번이죠.